나이 들수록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이 있고 꼭 만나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달 동안 몇 번의 모임에 나가셨나요? 그리고 그 모임에서 돌아오실 때 정말 행복하고 즐거우셨나요? 제가 얼마 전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젊었을 땐 몰랐어. 그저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게 좋았거든. 그런데 나이 들수록 느끼는 게 있더라고. 어떤 모임에 가면 하루 종일 기운이 넘치는데 어떤 모임에 가면 한숨만 나오는 거야. 처음에는 그저 내 컨디션 탓인 줄 알았는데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
그렇게 생각해보니 우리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모임에 의무감으로 참석해왔을까요? 퇴직하고 나서는 시간도 많아지고 외로움도 달래고 싶어서 이런저런 모임에 나가게 됩니다. 동창회, 노인대학, 동호회, 친목계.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왜 요즘 들어 모임에 가면 이렇게 피곤할까? 왜 친구들 만나고 나면 마음이 무거워질까? 나만 이런 걸까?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은 걸까? 여러분, 나이 들수록 만남의 질이 삶의 질이 됩니다. 젊었을 때는 많이 만나는 게 중요했지만 이제는 누구를 만나느냐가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에서 누구를 만날지, 어떤 모임에 참석할지, 이 선택이 우리의 건강, 행복, 그리고 평안한 노후를 좌우하게 됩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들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귀중한 노후를 지키는 소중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막연하게 느끼셨던 불편함과 불안감의 정확한 원인을 짚어드리고 그것을 현명하게 피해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첫 번째는 시기와 질투로 인한 갈등을 유발하는 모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가 더 깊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얼마 전 한 성공한 사업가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30년 동안 매달 만나왔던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더 이상 나가지 않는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그저 바빠서 몇 번 빠졌는데 나중에는 일부러 안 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몰랐어요. 제가 사업이 잘 되니까 친구들이 저를 더 반갑게 맞아주는 줄 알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해졌어요. 회비를 더 내야 한다느니, 우리가 못 사니까 밥값도 내주고 가라느니, 심지어 어떤 친구는 제 사업 실패를 바라는 듯한 말까지 하더군요.
이런 일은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서울대학교 노년심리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60대 이상 응답자의 67%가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시기와 질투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갈등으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에 더욱 신중한 관계 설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이런 현상이 더 심각해집니다. 인생의 주요 성취가 일단락된 후에는 남과 비교하는 경향이 커지면서 친구의 성공이 상대적 박탈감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성공한 친구의 단점을 들춰내거나 험담을 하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지난번에 제가 손주 이야기를 했더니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지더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자녀들이 아직 결혼도 못한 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모르고 한 이야기가 그분 마음을 아프게 했던 거죠. 하지만 그 후로 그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저를 허세 부린다고 험담을 했다고 해요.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노년기 상대적 박탈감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정적 감정이 인간관계를 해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시기와 질투가 느껴지는 모임이라면 과감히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서로를 위한 배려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서로의 처지와 상황에 대한 이해와 배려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기는 어려우므로 우리는 더 신중하게 관계를 선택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중 두 번째는 술이 중심이 되는 모임입니다. 얼마 전 만난 65세 김영우님은 이렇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처음엔 한두 잔 하면서 즐겁게 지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모임이 끝나고 나면 마음의 상처만 남더라고요. 30년 넘게 이어온 직장 동기 모임인데 이제는 그 자리가 두렵기만 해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한잔하며 옛 추억을 나누는 자리는 정겹게 보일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모임은 건강뿐만 아니라 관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난번 모임에서는 제가 고혈압약을 먹고 있다고 했더니 그거 먹는다고 술도 못 마셔 라며 비웃더군요. 결국 그날은 억지로 마셨다가 응급실에 갔어요. 그런데도 모임에서는 술자리 아니면 어디서 풀겠냐고 하더라고요.
특히 은퇴 후에는 이런 모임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 출근에 대한 걱정이 없으니 술자리가 길어지고 평소에는 하지 않던 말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만 마시면 옛날 얘기가 나옵니다. 누가 승진했고, 누가 누구에게 발목을 잡았는지, 모임이 끝나면 서로의 감정만 상하는 경우가 많죠. 다음 날이면 후회하지만 똑같은 일이 반복됩니다.
술자리는 감정의 상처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큰 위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알코올을 처리하기 어려워집니다. 간 기능이 떨어지고 혈압 조절도 힘들어지죠. 특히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술과의 상호작용으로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노인의 과음으로 인한 입원 사례 중 절반 이상이 친목 모임 이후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60% 이상의 사람들이 같은 모임에 계속 나간다고 합니다. 그냥 안 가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랜 인연을 끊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즘에는 술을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모임들이 있습니다. 아침 산책 후 커피를 마시는 모임, 주말마다 등산하며 도시락을 나누는 모임, 함께 그림을 그리며 차를 마시는 모임 등이 그 예입니다.
처음엔 다들 술 없이 모임이 가능하겠냐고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다음 날 후회 없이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고요.
이제 선택할 순간입니다. 술의 도움 없이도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맑은 정신으로 나누는 대화가 더 깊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세 번째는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모임에서 돌아온 뒤 갑자기 피곤함을 느끼거나 마음이 무거워진 적 있으신가요? 아마도 그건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에너지 뱀파이어 같은 사람들을 만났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최근 상담한 68세 이은정 님의 이야기입니다. 노인대학에서 만난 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 기운이 빠져나가는 걸 느끼게 되었죠.
서울대학교 노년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78%가 정기적으로 참석하는 모임에서 감정적 소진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주목할 점은 이러한 감정적 소진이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들의 특징은 뚜렷합니다. 첫째로, 끊임없이 자신의 이야기만 합니다. 우리 아들이 어떻고, 우리 손주가 어떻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한 번은 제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다는 이야기를 했더니 갑자기 자기 손주가 영재교육원에 들어갔다는 얘기로 대화가 바뀌더라고요. 그때 정말 서운했어요.
두 번째로, 늘 부정적인 이야기를 꺼냅니다. 남의 불행을 이야기하면서 은근히 즐거워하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건강보험공단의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대화에 계속 노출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우울증 발병 위험이 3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모일 때마다 누구는 암에 걸렸고 누구는 치매에 걸렸다. 그런 얘기들만 하니까 저도 모르게 몸과 마음이 지쳐갔어요.
세 번째로, 상대방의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자랑을 할 때는 그 정도가 심해집니다. 아직 자식이 취업을 못한 친구가 있는데도 매번 자기 아들이 대기업에서 얼마를 번다고 자랑하면서 그 친구가 얼마나 속상할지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는 한정적입니다. 이 귀한 에너지를 누구와 함께 나눌 것인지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관계는 단순한 피로를 넘어 우울증, 불면증 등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임 후에 지속적으로 피로감이나 무거운 마음이 든다면 그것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과감하게 거리를 두고 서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들과 만남을 가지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네 번째는 품격 없는 사람들과의 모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중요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품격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어도 품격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최근 만난 71세 이은미 님의 이야기입니다. 10년 넘게 다니던 동호회를 그만두게 된 이유를 털어놓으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솔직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죠. 단순히 솔직한 게 아니라 남의 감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무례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대한노인복지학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인의 스트레스 원인 중 품격 없는 대화나 행동이 상위 3위에 속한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러한 스트레스가 혈압 상승과 면역력 저하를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품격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아주 분명합니다. 첫째, 공개적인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비하하거나 조롱합니다.
지난번 모임에서 한 회원이 옷차림이 초라하다고 사람들 앞에서 조롱하더군요. 그분이 얼마나 당황스러웠을지 차마 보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둘째, 자기 편의만을 우선합니다.
약속 시간을 마음대로 변경하고 장소도 무조건 자기 집 가까운 곳으로 정해요. 다른 사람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죠.
셋째, 남의 사생활을 무분별하게 퍼뜨립니다.
한 번은 제가 비밀로 하고 싶었던 건강 문제를 다른 모임에서 떠벌리고 다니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그 사람 앞에서 아무 말도 하기 어려워졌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지혜와 품격을 요구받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무례해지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는 흔히 노년기 탈억제 증후군이라 불리는 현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며 자제력이 줄어들고 과거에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더 쉽게 표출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품격 없는 행동들이 모임 전체의 분위기를 망치고 오랫동안 유지해온 관계마저 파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나이 든 분들이니 어느 정도 이해하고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무례한 행동은 점점 더 심해지고 결국 모임의 분위기를 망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둘 회원들이 떠나고 30년 넘게 이어온 소중한 모임이 무너져 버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품격 없는 사람들과의 모임은 과감히 끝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이기적인 결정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대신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우리의 노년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다섯 번째는 많은 사람이 모여 진정한 소통이 어려운 모임입니다.
처음에는 5명이 함께 차도 마시고 산책도 하면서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더니 완전 엉망이 되었어요.
73세 최영희 님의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차 모임으로 시작한 것이 어느새 50명이 넘는 대규모 모임이 되었다고 합니다. 작은 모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참가자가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서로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었지만 인원이 많아지면서 대화의 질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많아지니까 예전처럼 진지한 대화를 나누기 어려워졌어요. 서로의 이야기를 듣기보다 겉돌기만 하는 느낌이었죠.
대규모 모임에서는 다양한 문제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첫째, 소통의 질이 떨어집니다. 대화는 단순한 인사말에 그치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기 어려워집니다.
이제는 모이면 누구는 이쪽에서 떠들고 누구는 저쪽에서 떠들고 중요한 이야기는 전혀 나누지 못하게 됐어요.
둘째, 모임의 규모가 커지면 규칙과 의무가 많아집니다.
언제부턴가 회장을 뽑고 회비를 걷고 봉사활동도 의무적으로 해야 했어요. 그 자유롭고 편안했던 분위기는 사라져버렸죠.
셋째, 사람 수가 많아지면 파벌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는 이쪽 편, 저쪽 편으로 나뉘어서 서로 견제하고 경계하는 분위기가 되었어요. 심지어 회장 선출을 두고 다툼이 벌어지기도 했죠.
전문가들은 모임이 커질수록 인간관계가 복잡해지고 이러한 복잡함이 스트레스를 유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복잡한 인간관계는 정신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모임이 커지면 금전적인 부담도 커집니다.
회원이 많아지다 보니 회비도 늘어나고 경조사비도 늘어나고 한 달에 들어가는 돈이 만만치 않아요. 게다가 단체 여행도 가야 하고 봉사활동 참가비도 내야 하고 무언가를 할 때마다 돈이네요.
많은 사람들이 대규모 모임에서 경제적 부담을 느낍니다. 고정 수입이 없는 경우 이러한 지출은 더 큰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나이가 들수록 소수의 진정한 친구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겉돌기만 하는 대규모 모임보다는 소규모 모임에서 진정한 교감을 나누는 것이 정신건강에도 좋고 삶의 질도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모임의 본질을 지키는 것입니다. 처음 모임을 시작할 때의 진정성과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덜어내는 용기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나이 들수록 반드시 피해야 할 모임 여섯 번째는 불필요한 지출을 강요하는 모임입니다. 무료라는 말에는 늘 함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처음에는 공짜로 온천 여행을 보내준다고 해서 갔어요. 그런데 그게 함정이었죠. 돌아오는 길에 200만 원짜리 건강 제품을 사게 되었습니다.
76세 김정희 님의 이야기입니다. 최근 노인 단체 여행을 통해 큰 금전적 피해를 입으셨다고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작년 한 해 동안 노인 대상 사기 피해액이 무려 700억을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피해는 무료 또는 친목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모임에서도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수법이 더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법은 건강검진을 미끼로 한 모임입니다.
무료로 혈압도 재주고 당뇨 검사도 해준다고 해서 갔어요. 그런데 검사가 끝나자마자 수천만 원짜리 의료기기를 사라고 강요하더군요.
두 번째로는 효도관광이라는 이름의 덫입니다.
공짜로 제주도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여준다고 해서 좋았죠. 그런데 여행 중에 갑자기 홍보관으로 데려가더니 결국 제 카드로 150만 원어치 건강식품을 사게 됐어요.
세 번째로는 종교나 봉사를 가장한 모임입니다.
봉사활동이라고 해서 갔는데 어느 순간 투자 이야기가 나오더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사기였죠.
이러한 사기들은 무료와 친목을 내세우며 노인들을 유혹합니다. 피해를 입으면 노후 자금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 번 당한 피해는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서명을 하게 되면 환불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 결국 준비해둔 노후 자금을 모두 잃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조언을 합니다. 첫째, 무료라는 말이 들어간 모임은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둘째, 물건을 구매해야 하는 모임이라면 과감하게 거절하세요. 셋째, 급하게 결정을 강요하는 모임은 절대 참석하지 마세요. 넷째, 가족이나 지인과 상의 없이 큰 금액을 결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거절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생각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라는 한마디로 충분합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노후 자금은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이 고스란히 담긴 결실입니다. 이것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돈을 지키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인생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인생의 황금기에 우리는 더 이상 의무감이나 부담감 때문에 모임에 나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우리 자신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할 때입니다. 젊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했지만 이제는 나를 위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우리 자신을 위한 선택에서 나옵니다. 좋은 모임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지만 나쁜 모임은 우리의 노후를 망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자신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소수의 진정한 친구들과 함께하는 작은 모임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지혜로운 선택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삶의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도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